천부경 선도수련 절수행법을 해보겠습니다. 절은 마음도 건강하게 할 뿐만 아니라 몸도 건강하게 하는, 몸과 마음을 동시에 성장케 하는 그런 수련 중 하나가 절 수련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도 절 수행법을 해보겠습니다. 절 수련은 124배를 합니다. 124배, 124배는 한 갑이 60이고 또 한 갑, 두 갑을 보면서 120배가 되고, 마지막에는 천지인일 했고 4배, 그래서 총 124배가 됩니다. 천부경을 외우면서 절을 하는 경우에는 본성광명 천부경 하면은 7자, 일시무시부터 일종무장까지 81자, 그러면은 88배입니다. 88배 플러스 홍익인간 이화세계, 천지기운, 천지마음, 삼일신고, 참정개경, 천신무예, 천하완성, 4자씩 총 8개입니다. 그러면 32배가 됩니다. 그러면은 88배 더하기 32배 하면은 120배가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천지인일, 하늘과 땅과 사람이 하나라는 천지인일 4배를 하면은 124배가 됩니다. 네. 첫 절하기 전에 기도문을 봉송해 보겠습니다. 천선줄을 위로는 천부성에 세웁니다. 지선줄을 밑으로는 지축을 통과하여 천모성에 세웁니다. 천선들 한인, 한웅, 단군, 사망천재님과 그리고 조상님들, 그리고 후손들, 그리고 모두를 위하여 천부경 124배 기도수행 올립니다. 이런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 처음에는 손을 쭉 밑으로 내렸습니다. 내리고 다시 손등이 위로 가도록 쭉 뻗어 올립니다. 자세에서 요 자세에서 다시 손바닥이 하늘을 가도록 돌립니다. 다시 위로 쭉 뻗어 올립니다. 올릴 때는 가슴을 열면서 최대한 고개도 뒤로 제끼면서 쭉 뻗어 올립니다. 지그시 뻗어 올립니다. 이 상태에서 최대한 뒤로 제끼면서 다시 이제 내려옵니다. 내려오면서 고개는 들고 엉덩이를 최대한 빼면서 등은 라인이 형성되도록 쭉 내렸습니다. 최대한 고개는 들면서 이 자세입니다. 이 자세에서 이제 무릎을 꿇습니다. 무릎을 꿇습니다. 무릎을 꿇고 발꿈치를 세웁니다. 다시 발꿈치를 발등에 이제 펴고 다시 꿇어 앉으면서 손이 앞으로 쭉 뻗습니다. 쭉 뻗으면서 손이 스트레칭이 되도록 등도 스트레칭이 되도록 고개는 듭니다. 들면서 쭉 최대한 밀어줍니다. 지그시 이 자세에서 다시 이제 손을 하늘로 받쳐듭니다. 다시 손을 밑으로 내렸고 허리를 펴면서 쭉 펴서 합장을 하고 다시 발끝을 세우고 이제 일어납니다. 쭉 일어나서 이 일어납니다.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손을 밑으로 쭉 내려고 고개는 들고 팔을 쭉 옆으로 뻗어 올립니다. 손등이 하늘로 가도록 다시 위로 쭉 뻗어 올리고 고개 들고 다시 내려오면서 엉덩이를 쭉 빼면서 등 라인을 형성하고 최대한 고개는 듭니다. 들면서 쭉 뻗었어. 다시 무릎을 꿇고 손을 앞으로 쭉 뻗어냅니다. 최대한 뻗어내서 지그시 뻗어내려옵니다.
이때 한 번씩 고개를 옆으로 돌려도 좋습니다. 옆으로, 옆으로, 다시 앞으로 하면서 천천히 손을 세우고 고개 들고 손을 하늘로 들고 다시 내려오고
Thank you for using. We'll see you again.
합장하고 다시 일어납니다. 이 자세로 120배 절을 합니다. 절을 하고 마지막에 천지인일은 축기절 자세입니다. 축기절은 절 자세가 좀 다릅니다. 손을 다시 쭉 이제 이 자세로 120배를 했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축기절은 쭉 똑같 이 자세는 같습니다. 손을 올리고 다시 손바닥이 하늘을 가게 쭉 들고 내려와서 발꿈치 세우고 이 자세에서 약간 좀 다릅니다. 이 자세에서 이제 팔을 옆으로 쭉 벌립니다. 벌리면서 가슴을 벌리고 다시 이 자세에서 바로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면서 축기절을 고개를 들고 쭉 뻗올리고 다시 쭉 들어올리고 다시 한 가슴을 쭉 펴고 다시 모으고 기를 모으고 서서 다시 올라갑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축기절 자세. 천 호흡을 깊숙이 들이쉬어야 됩니다. 다시 고개 들고 손바닥 들고 다시 내려와서 다시 올라오면서 쭉 가슴을 펴고 다시 합장을 하고 올라갑니다. 이 절 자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호흡을 할 때 되도록이면 내려갈 때는 숨을 내쉽니다. 깊숙이 내쉬고 이 자세에서 올라올 때는 숨을 들이쉬고 코로 들이쉬고 코로 내쉬고 처음 할 때는 숨의 깊이가 낮아서 힘들 겁니다. 그렇지만 점차 호흡이 한 호흡으로 맞춰질 수 있도록 호흡은 계속 호흡법 수련을 해야 됩니다.
네, 끝마침 동서남북으로 절을 한 기도를, 감사의 기도를 올립니다. 네, 절 수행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